대한민국이 나토 방산 시장에서 두 번째로 무기를 많이 판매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8월 31일 영국 언론사 이코노미스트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의 데이터를 인용하며 지난 5년간 한국이 나토 회원국에게 무기를 두 번째로 많이 판매한 국가라고 보도했는데요. 점유율 기준으로 1위는 64%를 차지한 미국이며 한국은 프랑스와 함께 6.5%를 차지하며 공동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대한민국 K방산의 성공 비결로 신속한 납기, 경쟁력 있는 가격, 긴밀한 민관 협력과 뛰어난 기술력을 꼽았는데요. 우리나라는 전차와 야포 부문에서는 미국을 제치고 판매 대수로 1위에 올랐으며 전투기 수출 부문에서는 미국과 프랑스 다음인 3위에 올랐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같은 기간 폴란드, 루마니아 등 나토 국가들과 대규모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기사에서는 한국 외에 튀르키예의 성장을 언급하며 한국과 튀르키예를 새로운 신흥 방산 강국으로 평가했습니다. 나토 무기 수출 2위까지 치고 올라간 대한민국. K방산은 앞으로도 튀르키예 같은 경쟁자들을 떨쳐내고 더 성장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